전체 화면으로 바꿔야 되는데 전체 화면으로 바꿔봐야겠다. 자, 이정환 수비법 전체 화면. 자, 첫 번째로 이정환 수비법 간격 유지죠. 이거는 기본기예요. 기본. 이 첫 번째 간격 유지는 기본적으로 그냥 항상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보면은 이제 부채꼴 안에 있으면 드리블 했을 때 부채꼴 안에 있으면 넘어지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의 부채꼴을 피해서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신호일 위치가 이정환이라고 하면은 부채꼴 범위 피해서 이 정도 거리에 있는 겁니다. 이 정도 거리를 계속 유지해주면서 이정환의 드리블을 안 걸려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안 걸려주는 간격을 유지하는 게 기본이고요. 이게 아무래도 지문으로 하시는 분들보다는 애플이 유리하겠죠. 하지만 지문이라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닙니다. 지문도 지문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애플이 유리하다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지문도 가능은 하다. 이렇게 이제 간격을 유지하면 이럴 때 잘하는 이정환들이 하는 게 대부분 그냥 미들을 쏘겠죠. 간격 보고 미들을 쏜다. 이럴 때 이정환은 간격 보고 미들을 쏜다. 미들을 쏠 텐데 예를 들어서 윤대협, 전호장, 그리고 블락 등등, 장권혁 등등 블락이 좋은 캐릭들, 이 블락이 좋은 캐릭들은 간격 범위 밖에서도 블락 가능. 그러니까 이 위에서 제가 적어놓은 이런 캐릭들은, 블락 좋은 캐릭들은 굳이 이 간격 안에 없어도 블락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간격 안으로 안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겠죠. 이정환이 보통 이 정도의 위치면은 넘어지면 3점 슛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 범위 안으로는, 그러니까 지금 이 마우스 버튼 있는 이 안으로는 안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그냥 유지해서 미들 쏘는 것 같으면 블락 뛰시고, 간격 유지는 기본이고, 두 번째로 이제 블락할 타이밍에, 아니지, 드리블 치는 타이밍에 블락슛. 이거 쓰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대부분일 거예요. 대부분일 텐데 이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페이크 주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냥 드리블 하는 척 한 다음에 그냥 미들 쏴버리면 답이 없어요. 노막이거든요. 페이크 주고 쏘는 미들 방어 불가합니다. 이거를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팀이 더블 팀, 예를 들어서 센터가 이정환이 넘어뜨릴 거 혹은 미들 쏠 거 예상하고 한 이 미들 라인, 이 자유투 라인까지는 아니고 요 라인까지만 간격 유지해 주시면은 내가 헛불 뛰더라도 우리 센터가 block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정환 입장에서는 엄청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함부로 못 쏘거든요. 우리 센터가 그렇게 더블 팀을 유지해 줄 수 있다면 그냥 블락 뛰셔도 돼요. 드리블 치는 타이밍에 블락 뛰셔도 돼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상대편이 iso일 경우 불가능합니다.
예힝 님 추천 감사합니다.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상대편이 iso라는 그런 포지션이면은 골 밑에 있는 경우가 없이 이제 맨투맨으로 수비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 편도. 상대편도 이제 맨투맨으로 수비를 하는 경우. 잠깐만. 우리 상대편이 아니구나. 우리 편이 iso일 경우 더블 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이 block form 드리블 치는 타이밍에 block form 계속 쏘시면 그냥 미들 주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방법 중에 하나지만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항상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페이크 주고 쏘는 미들 방어 불가능해요. 세 번째가 이제 가속인데요. 이거는 내가 상대 추가를 한 다음에 보여드려야겠다. 자, 세 번째 수비법은 가속인데, 이 가속 수비가 가능한 거는 장권혁이나 장백 같은 애들 있죠?
どうした？5点以内に抑える んじゃ なかったのか？
quick turn, 가속 키고도 방향 전환이 자유자재인 애들, 그런 애들로 하시면 조금 편하고요.
どうし た？5 点以内に抑える んじゃなかったのか？
조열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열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장권혁이나 장백이 아닌 quick turn 없는 캐릭터들이 이 가속 수비가 안 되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本気を出すぞ。
자, 이정환으로 바꿔주면 드리블 쳐줄라나? 그냥 이정환이 있다가 생각하고서는 보여드릴게요. 자, 간격을 유지했어요. 간격을 유지하면 잘하는 이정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격 보고 미들을 쏘겠죠.
負けねえ。負けねえぞ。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정말 잘하는 이정환들 있죠. 현디님 같은 분들.
どうした？
잘하는 이정환은 미들 쏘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 드리블을 칩니다.
5点以内に抑えるんじゃなかったの か？負け ねえ。負けねえ ぞ。
예를 들어서 뭐냐면, 자, 상대편이 여기 신호일 자리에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負 けねえ。負 けねえぞ。
그러면 간격을 유지하면은 뒤로 빠지면서 미들 쏘는 척 한 다음에 오는 거 보고 다시 돌아서 드리블을 써버립니다.
どうした？5点 以内に抑 えるんじゃなかったの か？
다시 한번. 자, 미들 쏘는 척 하다가 아니지. 자, 드리블 간격을 안 주니까 뒤로 돌아서 미들 쏘는 척 하면서 상대방이 나한테 가까이 오는 걸 보고 다시 이렇게 드리블을 확 쳐버려요.
どうした？5 点 以内に抑えるんじゃなかったのか？
이런 경우에 당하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どうし た？5 点以内に抑えるんじゃなかったの か？
미들 쏘는 줄 알고 달려갔다가 미들 안 쏘고 다시 드리블 치는 경우, 그런 경우에 넘어지는 분들이 많은데 요것도 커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負け ねえ。負けね えぞ。
자, 어떤 방법이냐면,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게 가속키면 이 방향 전환이 이렇게 delay가 생기죠.
負けねえ。負けねえ ぞ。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가속키고 방향 전환하면 delay가 생기잖아요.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 이용하냐?
負けねえ。
자, 제가 수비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 마우스 위치에 이정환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負けねえぞ。どうし た？5 点以 内に抑えるんじゃなかったのか？
얘가 뒤로 빠졌어요. 미들 쏘는 줄 알고 쫓아갔는데 얘가 미들을 안 쏘네? 그럼 드리블 쏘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살짝 쫓아갔다가 바로 가속키고 뒤로 도세요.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나는 간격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아, 얘 너무 어지럽다.
負けねえ。負けねえぞ。
빼버려야겠다. 자, 이정환 위치는 지금 마우스 위치입니다. 얘가 뒤로 빠지는 걸 봤어요. 이렇게 살짝 뒤로 빠졌어요. 그러면 미들 쏘는 줄 알고 쫓아갈 거 아닙니까? 근데 쫓아온 걸 보고 드리블을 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미들을 안 쐈다. 상대방이 뒤로 빠졌는데 미들을 안 쐈다? 가속 키고 뒤로 도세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자, 이걸 빠르게 연결을 해볼게요. 이정환은 여기 있다가 뒤로 빠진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 얘가 뒤로 빠졌어. 그럼 쫓아갔다가 안 쏘네? 가속 키고 뒤로 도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져 있는 상태에서는 잘 안 넘어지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가속이 켜져 있는 상태에선 내가 다시 뒤로 빠지더라도 미들 쏘면 충분히 가속 block이 가능합니다. 가속 수비는 간격을 줘도 가속 block이 가능하다. 이 가속 block은 모든 캐릭터 동일하기 때문에 block이 안 좋은 캐릭터들도 mid-off를 쓴다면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못 발랐더라도 최소한 방해 정도는 묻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속 수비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네 번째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닌데 백수비죠. 혹은 옆수비. 이 네 가지를 섞어서 수비를 하시게 되면은 진짜 웬만한 이정환은 다 막으실 수 있고, 지문 유저도 이 가속 수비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문 유저도 가능하다. 지문 유저도 가능하다. 그래서 가장 좋은 수비 방법은 가속 수비. 그러니까 간격 유지는 당연히 기본기니까 요걸 하면서 이 3번 가속 수비를 곁들여서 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을 거고, 백수비, 옆수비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clears throat> 상대방 이정환이 이런 데서 드리블 칠 때는 무빙이 대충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런 곳에 있을 때 이런 데 있을 때 이정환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빠지더라도 부채꼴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마우스 위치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 마우스가 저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정환이 외곽에 있다가 이렇게 쑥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뒤로 빠지게 되면 이 공간을 많이 줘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쪽에다 상대편 팀원이 와서 미들을 쏠 수도 있는 거고, 차라리 뒤로 빠지지 마시고 옆으로 도세요. 이렇게 옆으로 도십니다. 자, 마우스가 이정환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뒤로 조금씩 빠지다가 이거 안 되겠는데 하면 그냥 옆으로 가버리세요. 그래서 옆이나 뒤로 빠진 상태에서 이정환 슛 모션 보고 블락을 치는 거예요. 백수비나 옆수비, 이거는 외곽에 있을 때, 그러니까 사이드에 있을 때 백수비나 옆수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정환이 사이드 플레이 할 때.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많이 당하는 거라서 요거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이정환이 이 각이 안 나오면 골밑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뒷걸음질 치다가 이 골밑에 있던 센터한테 길이 막혀서 뒤로 못 빠져가지고 넘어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내가 내 뒤에 센터가 길막하고 있고 이정환은 나한테 들어오고 있어. 이럴 때는 이정환이 골밑으로 들어올 때 뒤로 빠지려고 했는데 센터한테 길 막혀서 뒤로 못 빠질 때, 드리블 치면 넘어질 것 같을 때는 그냥 블락을 치세요. 그냥 블락 모션으로 회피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 모든 거는 그냥 이런 상황에는 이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에 정말 잘하시는 이정환을 만나면 심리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수월하게 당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고, 잘하는 이정환 만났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심리 싸움을 해야 돼요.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드리블 치는 척하면서 이렇게 덩크를 박을 것 같다. 요런 정도는 다들 이제 예상을 하셔서 가위가위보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블락폼을 안 띄고 그냥 센터가 여기 있어. 그럼 옆으로 빠져서 이정환이 여기까지 갔어요. 덩크 박을 것 같아. 가까이 가서 그냥 블락 쳐야겠죠.
面白い。
그래서 수비 방법은 이렇게 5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충분히 이제 숙달하신 다음에 섞어가면서 수비를 하시게 되면은 허태환이나 홍익천처럼 잘 안 넘어지는 캐릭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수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정환 수비법 간단하게 정리하고, 요거는 제가 이제 따로